하나님을 경험하는 행복한 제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명칭도 그것을 알려주고 있지요. 창세기, 창세, 영어로 제네시스, 차도 제네시스가 있죠. 창세기의 말씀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우주의 시작, 인간의 시작, 안식일의 시작, 결혼의 시작, 죄의 시작, 구원의 시작, 예언의 시작, 정부의 시작, 민족의 시작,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 다 시작의 책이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리라. 이 말 한마디는 대단한 굉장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구참 변명이 없습니다. 설명도 없습니다. 그냥 장엄하게 선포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잘못된 이론, 잘못된 사상이 다 박살이 납니다. 진화론, 유물론, 자연주의, 인본주의, 무신론 다 박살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이 천지의 만물을 창조하신 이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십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걸 믿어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내가 믿으면 놀라운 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지요. 첫째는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한마디에 하나님의 능력이 다 포함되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천지를 어떻게 창조했는가에 관심을 두지 않고 창조하신 분이 누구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초, 영원이란 시간 속에서 역사 속으로 들어온 시간의 시점입니다. 하나님, 천지를 계획하시고 성취하신 분입니다.
천지, 하늘과 땅, 우주 만물을 가리킵니다. 창조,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새로운 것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창조라는 단어에는 히브리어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라, 야차르, 아사 있습니다. 야차르나 아사는 기존 재료에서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단어인데, 바라는 이 말은 없는 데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겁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매튜 헨리는 6가지로 창조 세계의 특징을 말했습니다. 다양하다, 아름답다, 정밀하다, 능력이 있다, 질서가 있다, 신비하다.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 또 운행하고 있다는 걸 믿으십니까? 내가 이 하나님을 경험하면 두렵게 뭐 있어요? 담대하지요. 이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면 내 인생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해야 됩니다. 천지를 하나님은 어떻게 창조했는가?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만 해도 이르시되, 지난번에 가라사대라는 말이 9번이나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 그 방편 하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성경 말씀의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동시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66권의 성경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십니다. 이걸 어떤 분은 로고스와 레마로 구별을 합니다. 또 구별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로고스는 그냥 말씀이라면 레마는 한 번 더 내게 성령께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내가 66권의 말씀을 내가 믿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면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성취되어집니다. 말씀에 약속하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나는 이걸 100% 믿습니다. 그러게 나는 말씀을 사랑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읽습니다. 또 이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목사가 이 말씀의 능력을 믿지 못하면 사기꾼입니다. 저는 100% 말씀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구나. 오늘도 이 말씀대로 살면 놀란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이 말씀대로 살면 내가 승리하는구나. 하나님의 놀란 축복을 쟁취하는구나. 이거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말씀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돼도 그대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내 안에 끊임없이 말씀의 거룩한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통해 감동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걸 믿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 말씀을 읽는 중에 내게 감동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사야 55장 11절에 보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뜻을 이룹니다. 성취됩니다. 그러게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걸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 성취되어집니다. 말씀대로 어떤 일을 했다면 그대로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했다면 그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경험해서 하나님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박유선 목사님이 옛날에 미국으로 배를 타고 갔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약간의 의심이 생겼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감동을 했습니다. 너 지금 성경 있지? 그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통해서 너에게 계시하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박유선 목사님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했잖아요. 신구약 66권을 그 초기 시대에 성경을 주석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박유선 목사님의 주석을 읽으면서 말씀을 깨달아갔습니다. 그리고 설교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5절에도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 들을 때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빛 가운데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질병 가운데 있을 때 치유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 37장에 대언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말씀을 믿을 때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바람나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되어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를 심히 좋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 창조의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놀랍게도 나를 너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에 빛, 둘째 날에 궁창, 셋째 날에 땅과 바다, 넷째 날에 하늘의 광명, 해, 달, 별, 다섯째 날에 물고기, 새, 여섯째 날에 땅의 모든 짐승과 사람, 그리고 일곱째 날에 안식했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여섯째 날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는 것도 사랑입니다. 만약에 첫째 날에 창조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걸 다 갖춰 놔놓고 맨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했어요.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어요. 그러면서 매 날마다 창조해 놓고는 4절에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10절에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12절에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같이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18절에도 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과 어둠을 나누어서. 21절에 큰 바다 짐승, 모든 생물 종류대로, 또 날개 있는 모든 새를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25절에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간을 창조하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우리 인간을 창조해 놔놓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너무 좋아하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너무 사랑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심리학자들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이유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첫째는 자기 존재의 확인입니다. 자녀들을 자신의 분신으로 여깁니다. 둘째는 욕망의 투사입니다. 부모가 못다 이룬 소원을 자녀를 통해 이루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제일 행복할 때가 부모의 꿈을 자녀가 성취했을 때입니다. 부모의 진정한 기쁨은 부모가 기대하는 이상으로 자녀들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때 찾아옵니다. 자신을 닮은 자녀들이 자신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때 보람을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자식이 부모를 좋아합니까? 부모가 자식을 더 좋아합니까? <laughs> 물어보라 안 하시오. 자식이 부모를 좋아하는 것보다 부모가 자식을 좋아하는 거 훨씬 더 큽니다. 훨씬 더 많습니다. 당연하죠. 옛날에 아들이 하와이 열방대학 잠시 갔었어요. 나는 열심히 메일을, 그 당시 메일이니까 메일을 썼어요. 보내올 때는 한 문장 내지 두 문장으로 답이 옵니다. 마찬가지예요. 한 단계 내려가면 손자가 더 좋아할까요? 할아버지를, 할머니를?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를 더 좋아할까요? 이거는 꼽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좋아하는 것보다도 꼽으로 더 좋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얼마나 좋아할까요? 얼마나 좋아할까요? 그것도 다 똑같이 창조 안 했어요. 각기 다르게 창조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만드신 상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작품도 걸작품이에요. 각자 독특하게 너무 아름답게 빚어서 창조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걸 깨닫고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한 우리 인간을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요? 나를 닮은 자식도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손자, 손녀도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더 좋아하고 사랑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스바냐 3장 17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얼마나 기뻐하신 겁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보라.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보라 하고 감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주님이 나타나시면 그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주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망 가지고 깨끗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녀의 삶이에요. 나는 이걸 믿습니다. 나는 어떤 경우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 의심하지 않습니다. 진짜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곤란에 빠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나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시고 선하신 목자가 됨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걸 저는 믿습니다. 합력 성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 좋으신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정말 내가 대흥교회 목자로서 행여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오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거기에다 나를 지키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신데 이 귀한 하나님 아버지를 오해하다니, 좀 더 이 하나님 아버지를 일찍부터 알고 경험했으면 좋겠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오늘 또 역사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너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버지 하나님을 여러분이 진짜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무엇이 부족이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것이 부족이에요. 돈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지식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하지 못한 것이 부족이에요. 여기서 다 사달이 나는 거예요. 이걸 제대로 경험해 보세요. 예수 잘 믿어요. 사람 관계 잘하게 됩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야 이유를 압니다. 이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세 가지로 말씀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것, 이걸 온몸으로 여러분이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